십칠 절로 십구 절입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나사로 죽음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나사로가 잠시 정신을 잃었거나 죽은 것을 가장했다는 이견에 대한 확실한 반박이죠. 유대인들은 죽은 당일 시체를 묻는 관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나흘 되었다 하는 것은 죽은 지 나흘 되었다는 말과 같습니다. 탈무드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일주일 동안 깊은 애도의 시간을 갖고 그리고 삼십 일 동안 가볍게 애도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조문하러 왔다는 것은 나사로 가족이 유대 사회에서 꽤 알려져 있으며 좋은 사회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보여주죠. 결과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 기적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무덤, 메네메이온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에서 세 가지 용례로 사용되는데요. 나사로 무덤 외에 예수님 무덤이 있습니다. 독자들은 나사로 죽음과 예수님 죽음을 연관짓죠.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음에서 일으키셔서 자신의 부활을 예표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말론적 부활을 가리키는 오 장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부활할 것이라 말씀하셨죠. 따라서 본문에서는 나사로 부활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시면서 동시에 자신을 믿는 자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도 계시하시고 있습니다. 이십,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오는 반면에 마리아는 집에 계속 앉아 있습니다. 유대 관습에 따르면 장례에서 유족들은 집안에 머물며 조문객들의 인사를 받습니다. 따라서 마리아는 전통 유대 장례 관습을 따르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와는 달리 마르다는 예수님을 맞이하러 집 밖으로 나오는데 그녀의 행동은 예수님을 특별하게 환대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소식을 듣고도 계속 집안에 머물러 있을 수 있고 듣지 못해 계속 조문객을 맞이했을 수도 있죠. 마르다는 예수님을 만나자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마치 나사로가 이미 죽었음에도 당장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역사로 나사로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모습이죠. 얼핏 마지막 날에 일어날 부활만을 믿는 이어지는 그녀의 고백과 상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무덤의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자 마르다는 당장 부활을 전혀 기대하지 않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이십이 절은 당신이 여기 있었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나는 지금도 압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는 것을요. 이 말은 꼭 지금 당장 부활을 기대한다기보다 예수님 능력을 여전히 신뢰한다 하는 일반 신앙 고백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은 가족을 잃었지만 예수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십삼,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로 부활을 말씀하시자 마르다는 마지막 날 부활로 이해했습니다. 아마도 종말론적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ἐγώ εἰμι라는 관용어구를 사용하셔서 부활에 대한 새 계시를 주십니다. ἐγώ εἰμι라는 요한복음의 독특한 예수님의 자기 계시 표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절대용법에 술어가 없는 나는 스스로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을 나타내실 때, 우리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실 때 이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ἐγώ εἰμι는 믿음의 내용이 되며 신성을 나타내기도 하죠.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나는 무엇무엇이다, ἐγώ εἰμι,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하는 것은 구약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자기 계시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 나오는 ἐγώ εἰμι의 절대적인 용법은 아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주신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계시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 정체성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 표현을 통해 구체화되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단순히 아버지를 드러내시는 아들에 그치지 않고 그가 곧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십니다. 구약 여호와 하나님 모습이 새 언약 예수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말이죠. 둘째는 영문법 이 형식에 해당하는 술어가 분명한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 무엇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일곱 가지 술어가 나타나죠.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과 생명, 길과 진리와 생명, 그리고 포도나무. 이상의 ἐγώ εἰμι에 나타난 예수님 모습은 구약 하나님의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목자시며 빛이 되시죠. 예수님은 ἐγώ εἰμι를 통해 자신을 하나님으로 드러내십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하시던 역할을 새 언약에서 아들 예수님이 하시죠. 아들이 아버지를 대신해서 아버지 사역을 하시고 아들 자신의 신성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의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뭇이다 말씀은 예수께서 자신을 하나님으로 드러내시는 자기 계시 표현으로 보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ἐγώ εἰμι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구약에서 사람을 살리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죠. 이제 예수님이 사람을 살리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묘사됩니다. 예수님은 ἐγώ εἰμι를 사용하셔서 마르다가 부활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하도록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부활합니다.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 땅에서 지금부터 영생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재 영생 개념은 요한복음 종말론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죠. 부활이라는 내세 개념이 현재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단락은 마르다 신앙 고백으로 끝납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라는 요한복음이 밝히는 예수님의 두 정체성이 함께 나타납니다. 앞서 안드레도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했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습니다. 이제 이 두 타이틀이 마르다 신앙 고백에서 함께 나타납니다. 그녀의 믿음이 예수님 정체성에 대한 정확한 지식의 바탕을 두고 있음을 말해주죠. 한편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 메시아가 주의 이름으로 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르다의 신앙 고백에서 바로 이러한 메시아 구원에 관한 신앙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위로 아닌 위로, 신뢰 아닌 신뢰, 죽음 아닌 죽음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